이제 이천십칠 년도 이전이면 또 지금 새로 사갖고 임대 등록하는 것보다는 혜택이 더 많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럴 경우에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단기 임대 사업자 갖고 계신 분들 이제 어, 앞으로 이렇게 어, 이제 끝난다라는 통보를 받으시면 어떻게 될지 좀 난감해 하시는 분들 많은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 같은데 지금 거주주택은 이제 거주를 하고 계신 거고 오피스텔하고 다세대주택 여기 다 사 년짜리로 되어 있으세요?
네. 네. 네네.
아, 네. 그러면은 만기가 언제실까요? 자동 만료되는 시점이.
음, 사 년이면 사월 십구일 정도입니다.
아, 둘 다인가요?
네네.
아, 사월 십구일이요.
네네.
예, 사월 십구일. 올해. 그죠?
네네.
예, 둘 다 사월 십구일. 혹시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사 년 전이면은 지금 이천십칠 년도에 이천십칠 년도 전에 매수를 하셨던 그런, 어, 이제 오피스텔하고 다세대 주택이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이천십칠 년도 이전이면 또 지금 새로 사갖고 임대 등록하는 것보다는 혜택이 더 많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럴 경우에는 먼저 이 오피스텔 그리고 다세대 주택이 얼마나 괜찮은지 한번 알아본 다음에, 예, 그래서 요거 계속 갖고 가도 괜찮다 싶으면 그냥 자동 만료되는 시점에 다시 장기로 등록을 하시면 되고요.
네. 네.
변경은 안 되거든요.
네.
예, 등록을 하시면 되고, 만약에, 어, 조만간 좀 팔아야 되는, 팔아야 될 만한 그런 지역에 있는 거다.
아, 네.
그러면 자동 만료되게 그냥 냅두시고요. 팔고 싶을 때 그냥 파시면 돼요. 음, 그렇게 보여지는데 일단 뭐 오피스텔하고 다세대주택 어디에 있는 걸까요?
네. 음, 역삼동에 예, 다세대가 있고요.
예.
음, 영등포 쪽에 오피스텔 두 채가 있습니다.
아, 두 채예요?
네네.
아, 네. 좋은 지역에 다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 팔 생각은 없으신 거죠?
매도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아파트가 아니어서.
아, 매도가 잘 안 되나요?
네.
네. 뭐 지금 그렇죠. 제가 뭐 어떤 물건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면 계속 갖고 가실 생각도 있으신 거죠?
네네, 그렇죠.
네. 그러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지금 장기로 다시 등록을 하시면 일단 장점은 뭐냐면요.
장점은 우리 종부세 있죠.
네.
예, 종부세 합산 배제예요.
아, 그렇게 됩니까?
예, 네, 구일삼 대책 이전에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종부세는 포함이 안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 괜찮게 세도 잘 받고 있고 뭐 전세를 끼고 계셨는데 이 년마다 전세가 몰리는 게 용이하다 그러시면은 저는 갖고 가시는 거 어, 이렇게 추천드리고 싶고요.
음.
근데 내가 그래도 하나 정도는 좀 처분을 하고 싶어 그렇게 생각이 드시면은 그냥 만료하시고요.
네. 네.
그리고 아무 때나 파셔도 어, 그 양도소득세 중과는 안 들어가거든요.
네.
예. 그래서 그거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대신에 종부세 합산 배제는
예. 아, 아, 그 임대사업을 다시 등록을 하지 않으시면 종부세에는 합산이 돼요.
합산이 되고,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음.
그러면 일단 그 만료가 된 다음에 다시 재신청을, 날짜 이후에 재신청을 해야 되는 거죠?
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동 만료되게 냅두셔야 돼요.
네네네.
네, 자동, 자동 말소가 돼야 언제 팔아도 중과세가 없게 되는 거고요.
네. 음, 네.
만약에 시청자님께서 아우 나 빨리 장기로 하고 싶어 해갖고 이거를 자진 말소하시고 등록을 다시 하시잖아요.
네.
그러면은 아, 등록을 다시 하시면 문제가 없는데 자진 말소를 해놓고 등록 안 하고 나중에 파시게 되면은 어, 몇 년 내에 팔아야 되고 이런 의무가 또 들어가거든요. 언제 팔아도 뭐 중과가 안 되고 뭐 이러진 않기 때문에 예, 그래서 자진 말소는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낫고 뭐 얼마 안 남았으니까 자동 말소 되도록 냅두신 다음에 이거를 내가 유지하는 게 종부세 없이 유지를 할 수 있는 기회잖아요.
음, 음. 네. 네, 네.
사실 지금 이제 이런 게 없으니까. 어, 그래서 좀 살리시는 게 저는 맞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네.
세를 잘 받고 있다면.
아, 네네.
예, 아마 근데 영등포나 역삼동 세는 다 잘 나오는 지역이기 때문에 유지하시는 건 어렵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예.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네.